네, 안녕하세요. 민웅기입니다. 자, 양팀 선수들 모두 페어플레이로 오늘 야구장을 찾아주신 어린 팬들에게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투수 좋은 볼이네요. 스트라이크. 제 2구 볼. 타자 잘 봤습니다. 3구 갑니다. 쳤습니다. 투수 잡아서 아웃입니다.
네, 수비에 여유가.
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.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. 3번 타자 김현수 선수가 나오는군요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볼! 2구째 볼! 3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.
타이밍은 좋았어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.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.
투수 공이 좋.
투투 투수 공 내야 플라이입니다. 수비수 따라갑니다. 아웃됩니다.